안녕하세요. 머니몬스터 여도훈입니다. 여러분은 누군가의 말을 이 힘껏 마음을 담아서 귀담아 들어본 적 있으십니까? 이 그 말은 상대방을 잘 이해하면, 이해하려고 노력을 하다 보면은 어느 순간 길이 탁 보이게 된다라는 말씀 드리려고 하는데요. 지피지기면 백전백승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적을 알고 나를 알면 백전백승이다. 우리 시청자분들 이 말 다 알고 계시죠? 시장에 놓고 보면은 시장을 알고 내 전략과 내 포트폴리오가 무엇이 잘못됐는지를 알면 시장에 있어서 조금 더 승자 쪽으로 기울 수 있지 않을까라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자, 오늘 시청자분들의 시장 보는 느낌과 그 눈은 저희가 함께 키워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돈 벌 준비 되셨습니까? 머니몬스터 지금 시작합니다. 장 초반에는 코스피 지수가 왔다 갔다 하더니 지금은 코스닥 지수가 약세권으로 돌아섰습니다. 양시장 현재 시장 상황 체크해 보도록 할까요? 장 초반 약보합권으로 밀렸던 코스피 지수는 열 시 반 구간이 넘어서면서 현재 강보합으로 돌아섰습니다. 영 점 삼오 퍼센트 현재 천구백팔십일 포인트 선까지 상승 탄력을 조금씩 더 키워가는 모습인데요. 외국인 투자자들이 다시 시장으로 돌아왔습니다. 초반 매도로 보였던 외국인들은 열한 시 구간에서 매수 우위로 돌아서면서 현재 구간에서 천백억 원 넘게 사고 있고요. 기관 투자자들은 여전히 천삼백억 넘는 매도 물량을 내놓고 있습니다. 이 가운데 개인 투자자 백억 원가량의 매수 우위가 나타나고 있네요. 코스닥 시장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초반 상승 출발해서 견조함을 유지했으나 약세권으로 돌아선 뒤 현재 구간에서는 계속된 하락 흐름에 놓여 있습니다. 영 점 삼이 퍼센트 일 포인트대 하락하면서 오백구십오 선의 흐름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수급 보도록 하겠습니다. 외국인과 기관의 동반 매도 나타나고 있죠. 외국인 사백삼십억 넘게 팔고 있고요. 기관도 함께 백억 원 넘는 매도 우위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 가운데 개인만이 오백팔십억가량의 매수 우위가 나타나고 있네요. 자, 환율 시장 전반적으로 강달러가 조금 진정은 됐습니다. 오늘 장 초반에도 약세 출발됐고요. 현재 구간에서도 영 점 칠 퍼센트 소폭 내리면서 천백육십구 원 선 나타나고 있습니다. 오늘 월요일장 전반적인 시장 분위기와 특징 업종 종목 임유영 앵커와 함께 체크해 보시죠.
대다수의 전문가들이 십이월 전망에 대해서 좀 부정적으로 내놓고 있습니다. 미국의 금리 인상 경계감, 내부적으로는 정치 리스크가 발목을 잡고 지금처럼 좀 횡보하는 흐름 나타나지 않을까 우려하고 있는데요. 안개가 정말 자욱한 시장이죠. 그래도 우리는 시장 돌파하기 위해서 점검해봐야겠습니다. 업종 흐름부터 보도록 할게요. 먼저 코스피 상승 업종입니다.
어, 대형주들이 좀 강세를 보여주면서 지수도 좀 오름세를 보여줬고 특히나 특징적으로 나타나는 건 유통업, 전기전자, 보험 모두 삼성그룹주가 주도를 하고 있습니다. 내일 삼성전자가 이사회를 앞두고 있는데 인적 분할 등 지배구조 개편 기대감이 높다라는 분석 나오면서 유통업에서는 삼성물산이 상승을 주도하고요. 전기전자에서는 삼성전자, 삼성 에스디아이 강한 흐름 보여주고 보험에서는 삼성생명이 오름세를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그 밖에 제조업이라든가 화학업도 일제히 강한 흐름 연출합니다. 자, 이어서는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 보겠습니다. 마-, 앞서 말씀드린 삼성전자가 일 점 삼삼 퍼센트 상승폭을 높여가면서 백육십칠만 이천 원 선에서 거래되고 있고요. 그들의 삼성, 아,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영 점 사 퍼센트가량 오름세, 삼 거래일 만에 반등에 성공하는 모습이고 기관의 매수힘을 받아가고 있는 에스케이 하이닉스입니다. 한국전력도 오랜만에 반등에 성공한 모습이고요. 그 밖에 삼성전자 우선주도 강한 흐름 연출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코스닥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셀트리온이 초반에는 좀 오름세를 보여줬는데 현재 다소 밀려나고 있습니다. 영 점 삼 퍼센트가량 조정받고 있는데 미국에서 램시마 판매에 따른 실적 기대감 높은 상황인데 여기에 또 한 가지는 어, 유럽 내에서 트룩시마 조기 출시 기대감도 나오고 있습니다. 재료는 좋은 상황이지만 오늘 좀 주가는 반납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그 밖에 카카오라던가 씨제이 이엔엠 일제히 좀 밀려나고 있는 코스닥 시총 상위 종목이라는 점도 눈에 띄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전반적인 두 시 구간 흐름 살펴봤고요. 좀 구체적으로 이야기 들어봐야겠죠. 오늘 시장의 핫한 종목들 MTN 프로 김태완 전문가와 점검하겠습니다. 전문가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네, 제가 앞서서 시장을 좀 크게 봤는데 구체적인 이야기 전문가님께 부탁드릴게요. 코스피 시장부터 특징주 살펴주시죠.
네, 일단 뭐 코스피 시장 같은 경우는 금일 같은 경우는 외국인들이 좀 매수가 유입이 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가파른 원달러 환율의 상승 좀 진정되는 그런 모습인데, 자, 첫 번째 특징주부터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스피 시장의 첫 번째 살펴볼 종목은 엘지 이노텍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아, 물론 삼 분기까지 당기 순이익 자체가 적자폭이 확대가 되어져 있는 그런 모습인데요. 아, 물론 듀얼 카메라와 관련된 부분은 휴대폰, 스마트폰이 고사양화되면서 내년도에 좀 채택 비율이 더 증가가 되어질 수 있다는 부분 자체는 분명히 모멘텀이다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 있겠습니다. 아, 이 부분 위에, 듀얼 카메라 부분 위에 실질적으로 이 종목 자체가 광학 솔루션 이 부분 자체가 하나의 알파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지는데요. 자, 일단 금일 지수 코스피는 상승하는 구간 속에서 엘지 이노텍의 주가 자체가 연이어 좀 강세를 보이면서 올라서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차트를 좀 보시면 엘지 이노텍이 최근 들어서 박스권 정도의 등락에서 계속적으로 오고 가는 그런 모습이었는데, 금일 사 점 오 퍼센트 정도 강세를 보이면서 칠만 구천구백 원, 삼천오백 원의 현재 상승 흐름을 보이는 그런 모습입니다. 하지만 이 종목 자체는 크게 본다라면 시월 초부터 십일월 현재 말까지 계속적으로 박스권 정도의 구간이죠. 자, 하단 구간 칠만 사천 원 정도 구간 자체가 깨어지지 않고서 상단 부분에도 팔만 원 초반에서 팔만 천 원 정도, 즉 박스권 정도의 상단 부분을 강하게 돌파하지는 못하는 그런 모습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요. 자, 물론 이 종목 자체를 우리가 단기적인 관점에서 본다라면 내일 정도 고점에서 한번 좀 끊어주는 것도 좋아 보인다 이렇게 말씀드리지만 중기적 관점에서 본다면 현재 박스권 정도의 하단 구간에서 또다시 밀려내릴 때는 저가 매수도 유효한 그런 종목이 아닌가 이렇게 보여집니다. 따라서 현재로서는 엘지이노텍의 주가 자체가 연이틀 강세 흐름을 보이면서 올라오고 있는 그런 모습이지만 중립 의견을 좀 드리겠고요. 다시 한번 좀 내일 정도 박스권 정도의 구간 자체가 강하게 돌파하지 못한다면 다시 한번 눌림목을 받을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는 부분, 즉 중기적 관점에서 접근 전략을 세워갈 필요가 있다라는 의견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두 번째로 살펴볼 종목은 현대리바트가 되겠습니다. 아, 최근에 건자재 관련주 가운데 한샘 정도 주가 자체만 아, 나름대로 파동을 거래가면서 올라가고 있는 그런 모습이 되겠는데요. 일단 현대리바트 주가 자체도 일전에 말씀드렸던 가격대에서 별반 차이가 없이 올라가지도 못하고 크게 떨어지지도 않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주가 점 오 퍼센트 올라서 이만 오천오십 원, 이만 오천 초반선 정도 구간에 있는 그런 종목이 될 텐데요. 자, 이 종목 자체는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가정용 가구의 전반의 성장률 자체가 양호한 그런 흐름을 좀 보이고 있습니다. 가정용 가구의 성장률 자체가 한 십일 퍼센트 정도 증가세를 보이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 아, 또한 빌트인 가구 쪽의 공급이 본격화되면서 성장성적인 부분 자체는 유효하다는 이런 판단, 판단들도 시장에 좀 나오고 있는 그런 모습이 되겠죠. 또한 특판 사업부에 대한 기대치, 기대치와 같은 부분들 자체, 개선세와 같은 부분들, 이런 부분들도 역시 수급적인 부분에 좀 양호한 모습으로 이끌어가고 있는 모습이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아직까지는 강하지는 않습니다만은 여전히 뭐 중기적으로 봤을 때는 바닥권 영역에 있는 종목이다라고 보시면서 여러분께서 매수 좀 관심을 가져볼 만한 종목으로 말씀을 좀 드리겠는데요. 매수가는 이만 오천 원 정도 선이 깨어지는 구간에서의 적극적인 매수 관심이 필요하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드리고, 일 차적인 목표가는 이만 구천 원 정도 선을 제시해드리겠습니다. 물론 이 가격대가 돌파가 되어지면서 안착이 되어진다면 삼만 원 정도까지도 조금 더 추가적인 수익을 한번 보시는 것도 좋아 보이지 않, 보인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물론 손절가도 좀 잡아놓고 봐야 되겠죠. 최근에 하단 영역에서 본격적인 반등을 시도했던 이만 삼천백 원 정도 선이 깨어진다면 손절가 라인을 좀 잡아서 다시 한번 시장 상황의 흐름과 함께 다시, 또다시 한번 보시는 전략 자체가 필요하지 않을까 이렇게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현대리바트는 강력 매수 사인이었습니다. 아, 일단 목표가는 이만 구천 원이었고요. 손절가는 이만 삼천백 원이었다라는 점 함께 기억하시길 바라겠고, 첫 번째 종목이었죠. 엘지이노텍 실적 기대감 높은데 오늘 중립 사인 제시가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코스피 시장 확인해 봤고요. 코스닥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어떤 종목들 특징 있게 보고 계신가요?
네, 일단 뭐 코스닥 시장 자체는 외국인과 기관들의 동반적인 매도로 흐름 자체가 좀 좋지 못한 그런 모습인데요. 자, 첫 번째로 좀 살펴볼 종목은 이 보성파워텍이라는 종목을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대표적인 정치 관련 테마주로 엮여서 구월 달에 고공행진을 보이면서 시세 분출을 강하게 보여주었던 그런 종목이죠. 아, 다만 반기문 총장의 동생 반기호 씨가 보성파워텍 부회장의 사임과 동시에 정치 테마주로 일단락이 되면서 주가가 아, 한참 동안에 단기간에 급락을 보여주었던 그런 종목입니다. 자, 차트를 보시면 최근에 저점 자체가 삼천팔백육십 원까지 장중 저점을 형성시켜주고 난 이후에 바닥을 다져가는 가운데서 오늘 주가 자체가 강하게 급등을 보여주는 그런 모습입니다. 물론 장중할 때는 이십이 퍼센트 이상 급등을 보여주었다가 현재가도 오천팔십 원 현재가를 보이면서 이십 퍼센트 가까운 주가 상승을 강하게 보여주는 그런 모습인데요. 자, 이번 이 상승 흐름 자체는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뭐 정치적인 테마로서는 일단 일단락이 되어져 있는 종목이 낙폭 과대에 따른 저가 반발 매수가 강하게 유입되면서 주가가 급등하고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오늘 주가가 오천 원 정도의 가격대가 지지가 되어준다면 이길 고점에서도 한 번쯤 단기적으로 매도 타점을 잡아보는 것이 좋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드리니까 일시적인 급반등의 요인에서 우리가 추격 매수는 부담스러운 국면이니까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오늘 오천 원 정도가 지지가 되어지는 구간에서 오늘과 내일 정도에서 고점에서 단기적으로 이익 실현할 수 있는 전략 자체를 의견을 제시해드리면서 매도 의견 말씀드리겠습니다. 마지막 살펴볼 점은 뉴트리바이오텍이라는 종목이 될 텐데요. 이 종목 자체도 기능성 원료뿐만 아니라 연구개발과 관련된 건강기능식품 제조, 판매, 유통업을 영위하는 그런 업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는데요. 실제 십일월 십오일 날 주가 자체가 기관과 외국인들의 동반적인 매도로 인해서 단기간의 급락을 보여주고 난 이후에 사만 칠천이백 원의 저점 대비 연이틀 동안 강세를 보이면서 올라서고 있습니다. 오늘 현재가도 오만 오천백 원, 십 점 오 퍼센트 급등을 보여주고 있는 그런 모습이 되겠는데요. 제가 보는 관점은 오만 칠천오백 원 정도의 가격대가 돌파가 되어진다면 육만 원 근접한 가격대까지 올라갈 수 있겠지만 오늘 강한 급등 이후에 좀 수렴 과정이 필요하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드리니까 뉴트리바이오텍은 오늘 중립 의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보성파워텍은 매도 의견이었고요. 뉴트리바이오텍은 중립 사인이 제시되었습니다. 지금까지 오늘의 마켓 나우 김태완 전문가와 함께했습니다. 오늘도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